교육감들께서는 탄핵 인용 환영 입장을 밝히셨는데요. 우리 교육부 장관께서도 환영하십니까?
탄핵에 대해서는 저희 뭐 어, 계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계엄은 찬성할 수가 동의할 수가 없고요. 탄핵 결정에 대해서도 존중합니다.
예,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국민이 승리한 역사, 세계 민주주의의 역사에 기록될 정말 훌륭한 역사라고 생각하는데요. 십이삼 불법 계엄과 내란, 그리고 대통령 탄핵의 교훈 중 하나는 올바른 역사 교육과 민주시민 교육을 잘해야 한다. 헌법재판소가 판결문에서 밝혔듯이 국회에서 계엄을 해제할 수 있었던 것은 시민들의 저항과 군경의 소극적인 임무 수행 덕분이었다고 보는데요. 결국 민주주의를 지켜낸 건 깨어있는 국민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학생들에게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 또 군사 독재 시절 민주화운동, 국정농단 박근혜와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에 대한 역사교육과 민주시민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사건을 세 가지 정도로 명확히 기록해야 한다고 보는데요. 십이삼 계엄은 위헌 위법했다. 내란 수괴 주범 윤석열이었고 파면이 되었다. 또 내란에 가담한 공범과 옹호 세력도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 이 세 가지를 역사에 기록하고 아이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야 다시는 이런 불법 계엄과 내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의원님 말씀하신 이제 민주시민 교육, 그리고 이번을 계기로 해서 좀 강화해야 된다는 그 입장은 또 여러 시도교육청도 여러 방안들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도교육청과 좀 합의해서 시민 교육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교육 지원을 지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